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오늘은 정말 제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제품, 바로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의자입니다. 국내 정발도 안된 제품이고 국내 배송도 안되기 때문에 배대지를 통해서 제품을 수령했고요. 무게가 진짜 너무 무겁기 때문에 항공 배송은 배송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선박 배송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달이나 걸렸고요. 암튼 결국 이렇게 받은 이 의자, 제가 왜 이렇게까지 무리를 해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현재 리뷰가 아예 없는 상태고 국내 최초 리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의자 브랜드는 Secretlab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최고 등급의 재료만을 사용하여 설계 및 제작하는 의자 전문 브랜드로 크게 세 가지 라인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Throne, 오메가, Titan 순으로 라인업별 기능과 가격이 조금씩 다르며 Titan이 가장 고가의 라인인데 여기에서 소재랑 특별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어서 그 선택에 따라 가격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각 라인업별로 사이즈와 최대 중량 무게 그리고 성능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소재는 프리미엄 PU 가죽 소재, 패브릭, 나파 가죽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고 색상은 총 다섯 가지 그리고 스페셜 디자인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스페셜 디자인은 한정판이기도 하고요. 게이밍 의자이다 보니까 대부분 e스포츠 게임이나 e스포츠 프로팀 로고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기존에 Secretlab 이천십팔이 판매되고 있었고 이번에 새롭게 Secretlab 이천이십 시리즈가 출시가 되어서 작년에 고민을 했다가 구매 못하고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옵션은 PRIME 이 점 영 PU 가죽 소재로 선택을 했고 색상은 엠버로 선택을 했습니다. 블랙보다 포인트 색상이 있는 게 그래도 조금 더 이쁜 것 같고 그리고 패브릭은 나중에 이물질 제거가 조금 애매해서 패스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개봉을 해보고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무게가 정말 꽤 나가기 때문에 혼자서 충분히 조립은 가능하나 시간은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조립 과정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세한 조립 방법 영상은 따로 홈페이지에서 영상으로도 볼 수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봤는데 어... 너무 이쁘고요. 딱 봐도 프리미엄 의자 느낌이 팍팍 나고 이런 소재 하나하나가 다 최상급으로 해서 그런지 어디 하나 저렴해 보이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의자에 탑재된 소재와 기능입니다. 기존 Secretlab 이천십팔에서 정말 많은 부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장점 아홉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선택한 PRIME 이 점 영 PU 가죽 소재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죽 소재는 과도한 마찰과 함께 습도, 땀, 액체에 장시간 노출이 되게 되면 PU 가죽이 손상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대부분 오래된 가죽 의자를 보면 갈라지고 막 그러죠. 하지만 PRIME 이 점 영 PU 가죽은 촉감도 마치 차량 가죽 시트처럼 고급스러운 촉감을 유지하면서 땀이나 습도, 굴곡 및 마모 테스트에 대한 국제적으로 인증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PU 가죽보다 내구성이나 액체의 저항성도 네 배나 높다고 하고요.
이 테스트를 자세히 알아보니까 이십만 회의 내구성 및 마모 테스트를 버텼다고 하니 업계 표준 이상인 듯 합니다. 이건 나중에 오래 사용을 해보고 추후에 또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는 풀 메탈 크롬 도금 팔걸이입니다. 팔걸이는 이번에 새로운 금속 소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내구성이 향상이 되었고 팔꿈치와 손목을 좀 더 개인화할 수 있도록 왼쪽, 오른쪽, 그리고 왼쪽 각도, 오른쪽 각도, 앞으로, 뒤로, 위아래로 변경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손목 터널의 위험도 방지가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팔걸이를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메모리 폼 헤드 베개입니다. 시그니처 프리미엄 메모리 폼 베개로 몸에 맞는 목 지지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엄청 밀도 높은 소재로 되어 있는데 메모리 폼 저도 정말 많이 만져봤지만 이 메모리 폼은 밀도 자체가 확연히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앉은 자세에서 목을 이렇게 가져다 대도 안정적으로 잘 유지하게끔 도와주는 것 같고요. 목 베개 뒤쪽에는 이렇게 의자에 장착 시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것도 신기했고요. 게다가 이 헤드 필로우에는 이런 식으로 냉각 젤 코팅도 포함되어 있어서 보통 장시간 앉아있게 되면 머리랑 목에 열이 발생되는데 이 냉각 젤층이 있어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꽤 신기했는데 실제로 머리를 딱 가져다 대면 정말 시원함이 바로 느껴집니다. 네 번째는 엑스엘 PU 캐스터 휠입니다. 이번에 전작과 다른 엑스엘 PU 캐스터 휠이 탑재되면서 훨씬 더 내구성이 좋아졌고 표면도 달라져서 더 부드럽게 잘 미끄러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바퀴 회전도 엄청 잘 되고 소음도 정말 거의 안 납니다. 다섯 번째는 콜드큐어 폼 믹스입니다. 콜드큐어 폼 믹스는 이 안에 들어간 폼 소재를 말하는 것 같은데 특허 출원 중이라고 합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지지력의 강점이고 실제로 앉아보면 쿠션감 자체는 엄청 말랑말랑한 느낌보다는 복원력이 좋은 폼이 사용된 것 같으며 거의 느낌은 실제 자동차 시트에 앉은 기분이 들긴 합니다. 여섯 번째는 제가 구매한 타이탄 시리즈에만 탑재된 요추 지원 기능입니다. 타이탄 의자는 자체 등받이에 내장된 조절 가능한 요추 지지대가 있는데 이렇게 노브를 돌리는 것만으로 요추 지지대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별도의 쿠션 없이도 등받이를 지지할 수 있습니다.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요추 지지대를 조절하면 실제 등받이 쿠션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일곱 번째는 멀티 틸트 기능입니다. 여기 부분은 잠금을 풀게 되면 이렇게 반동으로 휴식을 취하고 싶거나 아니면 똑바로 앉아서 집중하고 싶을 때 상황에 맞게 원하는 위치로 고정을 하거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기댈 수 있는 등받이입니다. 등받이 전체가 거의 완전히 기울어지기 때문에 낮잠을 자거나 누울 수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다른 브랜드가 거의 백팔십 도로 꺾이는 반면 이 의자는 백팔십 도까지는 안되기 때문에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런데 사실 굳이 백팔십 도까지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마지막으로 동급 최고의 사 등급 고강도 케이지에스 가스피스톤이 사용이 되었고 알루미늄 휠 베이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Secretlab의 Titan 의자를 알아봤는데 제가 기존에 앉았던 의자보다 확실히 자세를 딱 잡아주는 느낌은 있고, 원래 엄청 푹신푹신한 그런 의자들은 사실 편하기는 하겠지만 자세를 딱 못 잡아주기 때문에 잘못된 자세로 장시간 유지가 될 경우 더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계속 사용해보니까 기존 의자보다 훨씬 자세를 잘 잡아주고 있고 장시간 앉아 있어도 괜찮더라고요. 다만 푹신푹신한 안락함은 없습니다. 즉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자세를 잡아주기 위한 의자를 보는 게 맞습니다. Titan 시리즈가 사이즈가 가장 크다 보니까 체형이 작으신 분들은 더 아래 라인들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디자인과 소재, 기능 사실 딱히 단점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굳이 찾자면 국내 배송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가격이 비싸다는 것인데 국내 배송도 안 되는데 무게 때문에 항공 배송까지 어렵다 보니까 선박 배송으로 해야 돼서 배대지를 사용을 해도 한 달 정도 배송기간이 걸린다는 게 제가 볼 때는 이 제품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 같아 보입니다. 물론 이것도 사실 국내 소비자 기준이긴 하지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이 계속 궁금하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무엇이든 리뷰하는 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